우리 동네 DJ가 간다.
제일 그중에서 기억에 남는 건 밤에 갔는데 배터리 충전이 안 돼서 왔던 때도 있었고,
가장 기억에 남는 사건은 정말 당황스러웠었죠.
카메라가 쓰러진 일도 있고, 카메라가 쓰러진 일도 있었고,
아차했었답니다.
우당탕 격상했어요. 카메라 쓰러지고 넘어진 일도 있었고, 그래서 이렇게
선생님 정말 큰일 나실 뻔했어요.
그런 카메라 그 사람이 어쨌든 몸으로 그랬으니까 그런 기억이 있고, 또 무엇보다 사실은 두 아이들한테 미안하고 감사해요.
무엇보다 두 아이들에게 미안하고 감사했다는 선생님들.
손톱으로 십자 모양 내라 그러고.
손톱으로 십자 모양 꼭 눌러가지고 괜찮다고 이제 빨리 촬영하자고. <laughs> 참,
아, 이제 안 아플 거야. 뭐 이러면서 빨리 하자고 막 선생님이 싫어하시는.
저도 두 분께 정말 감사드립니다.
지금까지 나온 영상 중에서 어떤 장면이 가장 기억에 남나요?
이렇게 모든 걸 다 수원에서는 수원시 120만 도시에 살면서 수원천이 너무 뭐랄까 자연 그대로 보존되어 있는 상황.
수원천이 재조명되는 시간이었죠. 서울에 있는 청계천과는 또 다른 모습으로
그 청계천이랑 다른 이미지.
그렇죠.
자연천을 또 보여주고 거기 백로가 날아다니고 거북이도 있고 청둥오리도 있고 그것을 영상으로 담았다는 부분을 시민들이 깜짝 방문했어요.
백로와 거북이 그리고 청둥오리까지 모두 볼 수가 있었지요.
저기 가서 저거 할 수 있어요?
시민들도 가장 인상 깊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.
지금 보내시고 내려가서 저걸 할 수 있냐? 그래서 그거를 드론으로 찍고 싶었는데 그게 참 아쉽.
광교를 드론으로 너무 담고 싶어 하신 선생님들.
그 날씨가 우리가 찍었던 그 날씨에 그 파란 하늘과 탱구리 경치를 담는 어떤 그런 즐거움을 조금 더 공부한 다음에 내년에는 공부한 걸 더 담아보고 싶다는 생각이에요.
아, 그러게요. 내년엔 꼭 드론 하나 장만해야겠지요?
아쉬워요, 저도. 광교의 어떤 아름다움을 다 담아냈는데.
선생님들, 우리 내년에는 드론 촬영까지 정말 화이팅입니다.
앞으로도 계속 아쉬울 것 같아요. 노송도 그렇고.
Flex!